너는 가끔가다 이상한 얘기.
뭐가 그렇게 비싸서
바로 가! 어, 이거로 달아. 어, 꺼먹거로 달아.
저쪽 얇잖아, 얇잖아. 두께가 얇잖아.
잡아, 잡아.
하나 한 팩이 밟았어.
해야지. 하나만 하네.
하나만 해, 틀렸어.
두 번, 두 번, 두 번씩 하는
두 번씩 해요. 주세요.
두 번씩, 두 번씩,
나요. 나요.
두 번씩 한다니까.
아니요.
알아서요. 됐어? 들어가요.
왜?
이제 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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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. 이제 또 와, 어차피 이리 들어가면 소용없어. 들어가면 진다고.
왜 지기는 몰라. 확인 해줘.
저기요, 사람아.
아, 막이 아니야?
어허.
어, 석이야. 어, 막인 줄 알았어, 막인 줄 알았어.
아, 그래도 너무 더럽다.
막인 줄 알았어.
아니요. 저 무조건 아니, 아니, 번호를 몰라요.
이제 배 나갔네.
아, 진짜요?
이걸로 시한다.
왜 자꾸 얘기해? 떼줘요, 그렇지. 떼주래요.
아니, 몰라.
됐어.
아니,
봐봐.